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슬금 초접기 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도안이 세 장 정도 들어있을 텐데 한 장만 준비해 주세요. 우선 가운데 빨간색 줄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길쭉하게요. 다 접어주었나요? 그리고 살펴보면 한쪽 끝은 무늬가 있고 한쪽 끝은 무늬가 없습니다. 무늬가 있는 쪽부터 먼저 접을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무늬 이 빨간 선을 따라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접어주면 자연스럽게 소슬금 무늬가 연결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밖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잘 모르겠다고요? 뒷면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접혀졌어요. 여기도 소슬 무늬가 예쁘게 되게. 자, 그리고 이번엔 또 안쪽으로 이렇게 정삼각형 무늬가 되도록 해주세요. 그런 무늬가 이렇게 이어져 있죠? 이번엔 또 밖으로. 잘 모르겠으면 살짝 돌려보면 아, 잘 접었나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안쪽으로요. 이렇게. 이번엔 또 밖으로. 여기가 잘 맞춰줘야겠죠? 또 이번엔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접어야 종이의 두께 때문에 정삼각형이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또 이번엔 또 밖으로, 다시 안으로. 마지막 흰색이 남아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도 이렇게 밖으로 마지막까지 접어줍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접으면 직각 삼십 도, 육십 도인 직각삼각형 두 개로 이루어진 정삼각형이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것을 살짝 펴면서 육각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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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육각형이 됐죠. 그러면 이 무늬 있는 곳을 벌려서 무늬 없는 곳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짠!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맞아요. 풀이 필요해요. 이렇게 벌려서 자, 짠짠. 그리고 뒷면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반절은 끝난 거예요. 색연필은 모두 열두 색입니다.
열두 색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주세요. 선생님은 연두색을 준비했는데요. 자, 연두색과 짝은 초록색입니다. 그림자 색깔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여러분들이 노란색을 골라주었다면 노란색의 짝은 음, 주황색? 이 정도 하면 어떨까요? 또 하늘색을 골라주었다면 하늘색의 짝은 파란색일 겁니다. 핑크색을 골라주었다면 핑크색의 짝은 보라색입니다. 빨간색을 골라주었다면 빨간색의 짝은 자주색입니다. 그림자 색깔이에요. 그리고 검은색은 나중에 잘 사용할게요. 자, 어떤 색을 고르시겠어요? 선생님은 세 가지 색을 골라야 하는데 먼저 하늘색과 파란색을 골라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요. 자, 소슬금 모양을 보면요. 여기 이렇게 이런 모양이 있어요. 여기 안쪽에다가 여기 연한 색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그림자 색깔을 이 얇은 면 여기에다 칠해줍니다. 이렇게 무늬가 연결되지 않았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칠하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도 이 모양에 똑같이 칠해줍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도 이렇게, 뒤집어도 이렇게. 다 칠해주었나요? 칠해주었다면 여기 벌어진 부분이 세 군데 있거든요. 그 부분을 위로 올리고 붙은 부분을 해서 이런 모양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어주면 짜잔! 어머, 아무것도 없네. 음, 두 번째 색깔을 칠해주겠어요. 이번에 선생님은 연두색과 초록색을 칠할 예정이에요. 안쪽에 연두색을 또 칠해주고요. 밖에 초록색을 칠해줍니다. 그림자 색깔이요. 자, 보시겠어요? 이렇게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뒤집어서도 똑같이 칠해줘야 돼요. 어? 뒤집으니까 아까 칠했던 파란색이 옆에 삐죽 나와 있네요. 다시 뒤집어서 자, 이렇게 초록색만 주인공으로 있는 데에다 다시 이렇게 동서남북처럼 만든 다음에 벌리면 어머, 이번엔 처음에 칠했던 파란색이 옆에 있지만 가운데는 칠해지지 않았어요. 세 번째 색깔이 필요한데요. 이번에 선생님은 빨간색과 자주색을 사용할 예정이에요. 세 번째 색깔은 빨간색을 안쪽에 칠해주고요. 끝도 없는 개미지옥처럼 계속 칠할 곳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림자 쪽에 이렇게 자주색을 칠해줄게요.
이렇게요. 그럼 뒤집어서도 음, 두 번째 칠했던 연두색과 초록색이 보이네요. 또 가운데에 짠. 자, 그러면 또 넘겨볼게요. 음, 처음 칠했던 하늘색과 파란색, 음, 두 번째 칠했던 연두색과 초록색, 음, 세 번째 칠했던 빨간색과 자주색이 보여요. 어, 그런데 한 군데 칠해지지 않은 곳이 있네요. 여긴 과연 무엇이 칠해져야 될까요? 연두색과 초록색, 하늘색과 파란색이 칠해졌으니 나머지 빨간색과 자주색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래도 모르겠다면 뒤를 살짝 보세요. 어, 빨간색과 자주색이네? 그럼 앞도 빨간색과 자주색입니다. 이렇게 한 면에 보시면 세 가지 색깔이 다 나와야 해요. 세 쌍의 색깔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삼각형, 이 삼각형에서 시작하거든요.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거울 대칭되고 이렇게 거울 대칭되면 육각형이 나오는 거죠. 뒷면을 볼까요? 오, 색칠 안 된 곳이 있네요. 무슨 색이 칠해질까요? 맞아요. 연두색과 초록색이 칠해져야 돼요. 여러분이 선택한 세 가지 색깔이 다 나오면 됩니다. 너무 긴장하지 말고요. 그리고 혹시나 틀렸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아직 두 장이 더 남았잖아요. 자, 안쪽도 색칠해주고요. 띠, 다 됐네요. 정말 다 됐을까요? 또 동서남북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딱 여러분들이 오, 여기 안 됐다. 무슨 색이 칠해져야 될까요? 맞아요. 하늘색과 파란색이 칠해져야 돼요. 우리는 한 면에 세 가지 색상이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선생님이 선택한, 여러분이 선택한 것이 들어가면 됩니다. 어, 그럼 다 됐을까요? 확인해 볼게요. 짠. 또 이렇게 동서남북 모양 만들어서 짠! 어? 다 됐네? 짠! 원래대로 자, 자, 보세요. 이 다음에 무슨 색깔이 나올까요? 빨간색이 나올까요? 파란색이 나올까요? 짠! 이렇게 보시면 자, 빨간색이 나오네요. 이번엔요? 파란색이 나오네요. 이번엔요? 아, 초록색이 나오네요. 이렇게 옆에 있는 색깔이 나와요. 자, 뒤집어서 하면 또 달라집니다. 이렇게 하면요, 초록색이 다음에 나와요. 파란색이 나오고요. 빨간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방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아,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에요. 이번에는 검은색이 필요합니다. 검은색을 준비해주세요. 검은색으로 아까 했던 이 처음 칠했던 이 소슬금 모양, 소슬금 모양의 먹선을 그어줍니다. 무늬가 선명해지도록요. 뒤도요. 음, 이렇게요. 자, 넘겨서 와, 이제 초록색도 선명하게 먹선을 그어줍시다. 너는 주인공이다. 이 모양이 소슬금이다. 선생님이 어느 날 신비 아파트라는 애니메이션에 신비의 가슴에 그려진 신비의 무늬를 보니까 바로 이 소슬금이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뒷면도 어, 여기가 안 됐죠? 이렇게.
이렇게요. 자, 자, 이제 넘겨볼까요? 됐나? 음, 파란색 여기가 안 됐네요. 파란색도 너는 신, 소슬금 문양이야. 눈에 띄게 해줄게. 이렇게 뒷면도 어, 왼쪽. 짠! 여기 다 됐나 볼까요? 어, 다 됐네요. 자, 확인. 짠, 짠. 뒤를 돌아보면 짠, 초록. 다음은 파랑. 다음은 빨강. 다음은 초록. 이렇게 숨겨진 세 개의 삼각형이 삼각형과 앞, 뒤가 한꺼번에 여섯 개씩 모이면서 육, 삼, 십팔, 열여덟 개의 삼각형이 각각의 새로운 무늬를 만듭니다. 그래서 육각형이니까 육, 삼, 십팔, 그래서 세 개의 면, 한 면은 초록, 파란 면, 빨간 면, 초록면, 이렇게 세 개의 면을 만들기 때문에 이거를 어, tri, hexa, flexagon이라고 불러요. 삼 단 육각 플랙사곤. 플렉은요, 이렇게 구부러지다는 뜻이거든요. 사곤은 도형이에요. 구부러져서 새로운 모양을 이렇게 만드는 도형이에요. 짜자자잔. 이걸로 끝이냐고요? 아니에요. 이제 자가 필요합니다. 가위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풀칠한 부분 있잖아요. 풀칠한 부분을 이렇게 고리로 넣어서 이렇게 나와야 돼요. 넣어서 여기 풀칠한 데를 싹둑 하고 잘라주세요. 싹둑. 자르면 이렇게 펴져요. 와, 자, 펴볼까요? 자, 짠. 이런. 와, 예쁜 소슬금 문양이 나왔어요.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소슬금 문양. 이건 우리 전통 단청이에요. 자, 그럼 소슬금 자를 완성해 볼까요? 자, 여기 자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 정도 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아요. 여기는 싹둑 잘라주시고요. 짠. 여기다 넣어주시는데, 어머, 날짜와 이름을 안 썼군요. 이름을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이연희, 여러분은 여러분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집어넣고, 자, 양쪽 끝을 잘 맞춰주고, 이제 이거 넣어주면 돼요. 한쪽 끝부터 잘 넣어주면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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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완성! 어때요? 멋진 소슬금 자가 되었죠? 남은 도안으로도 한번 다시 도전해보세요. 소슬금 플랙사곤도 만들어 보시고요. 안녕!